안녕하세요, 선자입니다. 오늘은 베란다에서 하루 종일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분갈이 삼매경에 빠져 있습니다. 요 쪼꼬미들은 지난주에 이천 하늘아래 정원에서 왔던 한 포트에 무조건 이천 원 이름 없는 에스피들입니다. 오랜 시간 동안 묵었지만 이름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저렴한 금액 이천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얼굴들이 너무 다양해요. 사장님께서 랜덤으로 보내주시는 거라서 외두가 올 수도 있고 뭐 쌍두나 쌍두 이상의 군생이 올 수도 있는데요. 또 요 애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또 분갈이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어떤 애들을 심어줄지는 아직 결정을 못했습니다. 음, 이 중에서 제일 먼저 심어보고 싶은 게 요거, 요거 너무 예뻐요. 얼굴이 다섯 개, 여섯 개, 얼굴이 육두인데 다른 애들은 좀 내리고 한번 털어볼게요. 자, 흙은 요렇게 생겼습니다. 흙은 쓰레기 봉투에 버리고, 버리는 게 아니고 제가 저희 시골집 가지고 가서 또 밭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다육이도 심고 바위솔도 심고 또 바위솔들 분갈이 해줄 때도 쓰고. <laughs> 와, 하엽도 너무 많아요. 이게 오랫동안 재배농장에서 출하를 못 나가고 이렇게 묵을 대로 묵어가지고 있다 보니까 얼굴들이 아주 묵둥이들이 되어가지고 <laughs> 하엽도 많고 목대도 이렇게 굵어요. 아, 하엽되는 거 너무 좋아. 요이는 깍지가 좀 있습니다. 모래가 아니고 깍지야, 깍지. 와, 하엽. 하엽이 이렇게 많은데 깍지가 생길 수밖에 없는 환경인 것 같아요. 와, 목대 굵은 것 봐라. 하엽도 많고, 하엽을 정리했더니 또 얼굴이 이렇게 깔끔해졌죠. 그치만 아직 좀 더 떼야 됩니다. 이게 목대에, 목대에 달라붙어 있는 묵은 하엽들이 좀 자국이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깨끗이 정리를 해줘야 돼요.
요거는 적심으로 만들어낸 군생이네요. 요 가운데가 적심 자국이 있죠. 가운데 구멍. 어, 구, 구멍이, 구멍이 났어. 구멍이. 원래 보통 단면이잖아요. 근데 얘는 물도 고일 것 같아. 물 주면. 아, 여기다가 깍지약을 듬뿍 좀 뿌려놔야겠습니다. 요거는 제일 마지막에 좀 식재를 할게요. 제가 좋아하는 싹쓸이깍. 요거 효과 정말 좋아요. 저는 몇 년째 요 싹쓸이깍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. 초보 때부터 쿠팡에서 구매해가지고 잘 쓰고 있었거든요. 근데 또 행복한 꽃그릇에서 수시로 요거 행사도 막 하시잖아요. 그래서 막 쟁여놓고 잘 쓰고 있어요. 자, 일단 여기다 이렇게 담궈 놓고, 아, 그 다음은 또 어떤 애를, 어, 요애, 요애도 너무 심어보고 싶어요. 아, 너무 좋다. 얼굴 봐. 사이즈 너무 좋다. 얘도 모래흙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게 갈고리가 있는데 자꾸 갈고리를 안 꺼내게 돼. 항상 요 그냥 저는 분갈이 핀셋 요거 하나면 끝나거든요. 하엽 정리도 하고 <laughs> 흙도 털어내고 식재할 때도 저 분갈이 핀셋 하나면 돼요. 근데 이렇게 좀 젖어있는 흙을 털어줄 때는 요거 진짜 갈고리 핀셋 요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원래 이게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거든요. 근데 저는 <laughs> 저한테는 너무 크잖아요. 다 미니분만 사용하니까. 그래서 제가 요거를 벤치로 이렇게 오므렸어요. 그리고 요 각도도 살짝 제가 더 구부렸어요. 제가 사용하기 편하게. 자, 이제 하엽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제일 신나는 하엽 정리. 요것도 하엽이 엄청 많아요. 깍지가 있진 않을까 모르겠습니다. 와, 얼굴이 몇 개야? 얘는 철화네. 여기도 철화고 여기도 철화고 여기 여기 얼굴이 지금 분리가 되어 있기는 하지만 다 철화예요. 음, 여기는 쌩얼이고, 어머, 손톱 <laughs> 그냥 내동댕이를 쳐버리네.
에스피여도 에스피는 이름이 없는 종자를 에스피라고 하잖아요. 이름을 잊어버렸을 때도 에스피라고 부르고. 근데 에스피들도 예쁜 애들이 정말 많아요. 주로 저는 에스피를 이제 선물할 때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. 이제 누가 저희 집에 오면은 막 제 다육이들을 너무 예쁘다고 탐내. 그러면 내 거는 또 주기가 싫거든요. 나랑 같이 한 세월이 있으니까. <laughs> 막 이 년, 삼 년, 사 년 막 그렇게 키운 애들을 욕심내면 못 주죠. 그래서 그냥 에스피들 한 켠에다가 그냥 풀분에 흙 갈아가지고 깨끗하게 식재해놨다가 그런 거 선물합니다. 아니면 또 누가 뭐 자기 부모님 드리고 싶다 하면은 좀 저렴한 화분에다가 식재해가지고 선물해서 드리기도 하고요. 선물용으로는 이 에스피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저렴하면서도 얼굴도 다양하고 또 창다육이들이 많잖아요. 창다육이들은 웃자람도 별로 없고, 그래서 에스피들 선물용으로 많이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. 와, 하엽이 너무 많아. 좋다. <laughs> 베란다에서 이렇게 막 분갈이를 자주 하는 편은 아니거든요. 저는 뭐 봄, 가을 이렇게 시즌별로 정기 분갈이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냥 뭐 어떠한 이벤트가 생겨가지고 내가 똑같은 다육이가 하나 더 생겼다, 아니면 또 화분이 어울리지 않는다, 그런 경우만 빼고는 뭐 굳이 잘 자라고 있는 애를 털어가지고 다시 뭐 분갈이 해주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어, 요것도 너무 예쁘다 진짜. 너무 예뻐. 음, 일단 화분을 매칭을 해야 되는데 어울릴 만한 화분이 지금 화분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해가지고 요거 흙을 제가 미리 다 채워놨어요. 아, 여기는 좀 화분이 크다. 여기는 아니다. 요거는 너무 화분이 크고, 자, 요거? 헉, 요거 잘 어울린다. 요거는 행복한꽃그릇 꼬마명, 꼬마명 화분.
요 화분도 제가 너무 좋아해요. 저희 집에서 지금 요 화분이 몇 개야? 여덟 개, 사팔, 삼십이, 삼십이 개. <laughs> 흙을 좀 더 채워야 되겠습니다. 저는 꽂아 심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흙을 그냥 이렇게 채워놨다가 한꺼번에 다육이들 꽂아서 심어버려요. 그러면 되게 빠르고 또 쉽고, 이렇게 흙을 한꺼번에 채워놓고 분갈이를 해주면 뭐 쇼벨 잡았다가 핀셋 잡았다가 그렇지 않아도 되니까 편해서 저는 이렇게 합니다. 너무 잘 어울린다. 이제 요 다육이가 철화라서 아마 또 몇 달 있다가 분갈이를 해야 될 수도 있는데, 근데 지금, 지금 당장 너무 예쁘니까 이렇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어놓으면 그렇게 뭐 사이즈를 막 키우진 않거든요. 저는 뭐 다육이를 크게 키운다거나 뭐 자구를 내가지고 뭐 다태크를 할 거는 아니라서 그냥 화분 사이즈에 맞춰서 키웁니다. 오히려 다육이가 커지면 막 아랫입장을 훑어내가지고 사이즈를 작게 하기도 하고, 또 자구 떼어내가지고 그냥 뭐 나눔하기도 하고. 아, 당근으로 판매를 하는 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. 당근은 어려워. 음, 식물을 판다는 거는 조금, 어, 좀 나중에 무슨 소리 들을까 봐서 <laughs> 뭐 사갔는데 뭐 죽었다 그러면 어떡해. 음, 우리 집에서는 몇 년 동안 잘 컸던 게 그 집에 가가지고 뭐 이, 삼 일 만에 죽었어. 자, 여기다가 이제 마감 소림 마사로 마감해줍니다. 음, 예쁘다. 얘도 물들면 빨갛게 물들 것 같은데 이제 가을이나 돼야지 요 다육이 본연의 색감을 볼 수 있겠죠. 이제 색감이 저희 베란다 다육이들도 색감을 많이 뺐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힐링이 안 되고 있어. 요번에는 이제 보라둥이들 위주로 좀 에스피를 많이 드렸는데, 그런 보라둥이들을 이제 선반 구석구석에 배치를 해놓으면 그나마 이렇게 초록초록한 다육이들 가운데서 그 보라둥이들이 이제 좀 힐링을 시켜주겠죠. 요거는 이름이 없는 에스피입니다. 에스피 이름표를 에스피, 뭐 에스피인지 몰라서 요거를 꽂아 놓는 게 아니고 데려온 날짜를 제가 적어 놓으려고 이름표로 꽂아 놓습니다. 음, 예쁘다. 소복하니 너무 예쁩니다. 자, 하나 분갈이 했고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까요? 어, 요 화분에도 제가 뭘 하나 심어주려고 꽃단분 요것도 잘 어울릴 것 같고, 어, 요거보다는 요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와, 흙 딱딱한 그 이게 아, 제발 도구를 쓰자, 도구를. 어? 자꾸 손으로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해. 요 목대에 요 엉덩이 쪽만 살살살 털어주면 뭐 나머지는 이렇게 뚝 끊어내면 되니까. 요에도 하엽이 엄청납니다. 아이, 신난다. 와, 여기 빨간 뿌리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너무 좋다. 바스락바스락. 얘가 또 물을 먹고 오면 하엽도 축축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안 떨어져요. 얘는 깍지는 없습니다. 와, 하엽이 한 오십 장은 있는 것 같아. 더 될까? 꽃대도 있고요. 여기도 꽃대. 이 자그마한 몸에서 꽃대를 여기저기서 많이 돌렸네요. 아이고, 깨끗해졌습니다. 자, 요거는 꽃단분에 심어줄 거예요. 흙을 조금 더 살짝.
얼굴을 이렇게 심을까? 요게, 요게 낫겠다. 자, 여기 놔두고 이렇게 핀셋으로 뿌리를 잡고 푹, 푹 이렇게 해주고 흙을 좀 정리를 해주고 가운데로 이렇게 흙을 몰아주는 거예요. 오, 빨리빨리 해야겠다. 말이 너무 많았네. 영상이 또 길어졌어. 저는 뭔 그렇게 말이 많은가? <laughs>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항상 영상을 편집을 엄청 합니다. 분갈이 영상도 거의 아마 한 삼십 분을 찍어요. 그래가지고 한 십 분, 십오 분 그 정도로 편집을 하는 겁니다. 근데 편집을 해도 이도저도 안 될 때가 있어. 그러면 그냥 포기하고 뭐 이십 분짜리 영상이 올라가는 날도 있고 그래요. 화분 소개 영상 한번 찍으면 저는 막 기본 사십 분 그렇게 찍거든요. 근데 올라가는 건 십 몇 분이잖아요. 제가 다 편집하는 겁니다. 구간 구간 다 잘라내. 편집하는데 하루 종일 걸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또 하나 에스피 분갈이 했고요. 요거 아까 깍지약 뿌려놓은 거 요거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이 마땅한 게 없어야. 요거는 너무 작지 않아? 괜찮네? 응, 괜찮네. 화분, 오, 여기도 괜찮네. 그러면 여기다가 심어줄래. 여기다가 심어줄 거야. 자, 흙을 살짝 더 올려주고, 아, 좀 더 할까? 아니야. 얼굴이, 응, 여기를 앞으로. 원래 이렇게 깍지약을 뿌려놨으면 또 한 삼 일 있다가 깍지약을 한 번 더 뿌리고 또 한 삼 일 있다가 깍지약 더 뿌리고 해서 최소 세 번은 뿌려주셔야 돼요. 이게 아까 제가 보여드린 요 싹쓸이 깍이 친환경제이다 보니까 요런 것들은 이제 농약하고는 다르잖아요. 농약은 한 번으로 잡을 수 있는 것도 요런 친환경제는 한 세 번은 뿌려주셔야 효과가 있어요. 깍지를 완전히 그렇게 잡고 나서 심어주시면 좋은데 저는 기다렸다가 심어주고 그러는 사람이 아니라서 <laughs> 그냥 막 이렇게 심습니다. 완전히 박멸하기는 힘들어요. 나중에 또 보이면 약 뿌려주면 되는 거고, 뭐 내 베란다 다육이들한테 다 깍지가 옮으면 어쩌나, 뭐 그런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. 오, 빨리 빨리 빨리. 시간이 너무 길어졌어. 오, 이렇게 흙을 미리 다 채워놓으니까 너무 편하죠. 이렇게 세 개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영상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또 이렇게 긴 영상 올리면 저 여자는 무슨 말이 저렇게 많나 하시겠죠? 그래서 나머지는 저 혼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오늘 분갈이한 거 어, 어디다가 좀 나란히 놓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방금 분갈이한 에스피들 세 개 여기 나란히 세워놓고 보여드립니다. 어때요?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? 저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이렇게 보라색감이 나는 다육이도 하나 심었고요. 요거는 살짝 핑크피쉬 감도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또 초록초록한 애도 하나 심었습니다. 와, 너무 예쁘다. 자, 요 애들은 또 이제 같은 화분들이 있는 구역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 뒤에도 이천 하늘아래 정원에서 왔던 에스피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. 요거, 요거 너무 예쁘죠? 요것도 에스피고요. 요 뒤에 요것도 에스피고요. 요거는 러우고, 요것도 에스피. 그리고 또 요것도 에스피고요. 에스피들이 너무 많아요. 요것도 에스피. 근데 똑같은 얼굴이 하나도 없어요. 하나하나 다 너무 매력적인 애들이랍니다. 자, 오늘 분갈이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